와, 여러분, 저희 세금 때문에 여기 City Hall 시청 왔거든요. 근데 여기에 결혼하는, 우와! <laughs> 우와. 여기 결혼하는 사람들 세레머니 하는데 장난 아니에요. 와, 진짜 예쁘다. 다 신랑 신부들 대기하고 있고 사진 찍고 저기서 줄에 서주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결혼하는 건가 봐요. 아, 여기 되게 이쁘다. 저희도 여기서 하고 싶었거든요. 다 예약이 꽉 차 있어서 저희는 다른 데서 했어요. 여기는 다 저렇게 옷도 입고 오네.
여기 카메라 다 있어. 다 하이어돼.
대박이다.
이거 진짜 사람 결혼식이야.
와. 오늘의 브런치 샐러드랑 리차드가 만든
Garlic Parmesan 소스,
garlic parmesan potato puff <laughs> 그리고 그때 사온 베이글이랑 붕어빵.
올리브 오일. 예.
나는 붕어빵 먼저. 저는 꼬리파예요. 아, 끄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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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빵이야. 아, 너무 맛있는데? 겨울이면 붕어빵 때문에 한국 가고 싶었는데.
음.
아, 밖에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오늘. 더 팍 먹어볼게요.
오케이. 식당 같지?
음!
식당이야.
음, 음. 하여튼 이런 살찌는 음식은 잘 만든다니까.
안 터지지 않아?
음. 오, 레이야, 카메라 좀 가리지 마.
아이.
크림치즈 먹었지?
응.
으유, 이 새끼야. 그 간식을 그렇게 먹어놓고 그걸 또 먹냐. 맛있어? 맛있겠지. 배 안 불러가지고 이거 오빠가 보내준 것 중에 김피탕이라는 게 있길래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있어요. 김피탕이 김치 피자 탕수육이래요. <laughs> 맛있겠죠? 꼬리야.
토마토 먹으면
애정결핍 고양이. 어, 저기 또 다른 애정결핍 질투쟁이 뛰어온다. 아, 좋은데 피곤해. 맨날 싸워요. 냄새 미쳤다.
보내야겠다.
이거를 이렇게 섞으라던데, 치즈랑 김치를. 봐봐요. 와, 치즈 미쳤다.
음.
여러분, 우리 오늘 이큐쓰리 가고 있어요.
너 이거 나중에 비디오로 나왔을 때 지워달라고 하지 마.
오케이.
어? <laughs>
아, 그런 거 없어.
이렇게 이상하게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지금 방에 둘 뭐라고 해야 되지? 스탠 뭐라고 해야 되지?
뭐래?
한국말로 그게 뭘까?
띵띵 램프.
아니, <laughs> 아무튼 방에 그 세워두는, 미국은 그 하늘에, 아, 하늘이 아니고 천장에 <laughs> 그 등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안방에 아직도 등이 없거든요. 으아! 지금 이큐쓰리라는 데로 등이 뭐가 있는지 구경 가려고 하는 중이에요. 거기 가서 등 본 다음에 책상이랑 조금 편한 의자가 갖고 싶어가지고 그런 게 있는지 한번 구경하러 Design Within Reach, Reach가 아니고 Reach.
리치.
<laughs> 아무튼 거기 가서 사이트에서만 봤는데 실물로 혹시 제품이 있는지 사이즈가 얼마나인지 좀 봐보려고 가려고요.
리치야, 리.
도착. 여기 지금 세일하나 봐.
어, 다 세일하고 있어.
오호, 팔십 퍼센트?
어,
아줌마들이 뭘 엄청 많이 사고 있어요. 그럼 나도 가야지.
그지? 어디야?
나도 이제 아줌마인데.
아니야, 너 아직 아줌마 아니야.
나 지금 아줌마 아니야?
아직.
그럼 나 뭐야?
아가씨야.
아가씨도 아닌데 나. <laughs>
애기야, 애기.
우후, 팔십 퍼센트!
글쎄.
브이아이피 뭐 그런 건가? 여러분 망했어요. 문을 닫았대요.
어, 원래는 식스인데.
원래 여섯 시까지인데 오늘 열한 시까지만 한대요. 뭔가 오늘 private 이벤트가 있나 봐요.
어, 이거 세, they say we're closed at five. 우리 next door 가자.
어, 슬퍼. 할인 많이 하고 귀여운 것도 많은데.
내일 아침에 와자.
음.
어, 다 팔십 퍼센트는데.
근데 다 팔십 퍼센트인데. 진짜 열심히 사네. 아씨. 웹사이트도 세일하나?
I think 그냥 여기만. 그래서 다 temporary sign이야.
음...
아, closing sale네.
They're closing?
어.
<gasps> They're closing. 헐, 이큐쓰리 망했어? 샌프란에서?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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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at's why everything
<laughs> 아까 거기 포기하고, 포기도 아니야. 그냥 못 들어가서 다른 데 왔어요. 여기는 저희가 저희 집에 있는 가구들 대부분 다 여기서 샀거든요. 약간 편집샵 같은 곳이에요. 여기 이렇게, 어.
유에스엠.
어, 이건가?
이건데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인 것 같은데 내가 본 거는? 뭔가? 이 의자도 되게 좋은 의자인 것 같아. 오, 와우! 쿠션!
이건 나한테 귀엽네.
여기 이런 게 종류가 엄청 많아요. 왜 웃어?
기다려, 너 이거 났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오지 마.
왜? 아니야. 아니, 저희 그거 가구점 갔다 나왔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저희 담당인 아저씨가 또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비싼 걸 보여주셨어요. <laughs> 아!
옛날도 했고 지금도 했고.
어, 저번에도 저희가 보던 것보다 가격대가 더 있는 걸 보여주셔가지고 저희가 약간 멘붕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용히 보고 나와야겠다 이러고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저씨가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거는 제가 지금 책상이랑 의자를 보고 있는데 이 의자는 너의 등을 망칠 거다.
치고 마사지 받으면 더 비싸.
<laughs> 어, 마사지 받으러 가야 할 거고 컴퓨터를 오래 하는데 이 의자에 앉아서 하면은 내 등은 망가질 거고 내 어깨도 망가질 거고 매일매일 마사지 받으러 가고 싶냐. 마사지 받으러 가는 돈이 이 더, 이 괜찮은 의자를 사는 게 더 싸다. 막 계속 이렇게 하면서 저보고, 근데 제가 또 지금 등이 완전히 망가졌거든요. <laughs>
아저씨는 말 많은데 맞았는데
어, 아저씨가 하는 말이 맞긴 맞아요.
맨날 맞아.
음, 맨날 맞아서 할 말은 없는데 그래도 비싸다. 그래서 생각 좀 해보겠다 하고 나왔어요. 그러고 지금 저녁 먹으러 가는 중인데 제가 지금 오늘 뭐 그거 뭐써 그게 아니 그 홍합 요리, 홍합 요리가 제가 어제부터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홍합 요리 먹으려고 여기 재팬타운 근처에 있는 식당으로 가고 있어요. 와. 여러분, 저희 밥 먹으러 도착해서 주차했거든요. 여기 앞차 트렁크 유리 깨졌어요. 트렁크에 뭐 넣어놨었나 봐요. 누가 깨고 훔쳐갔는데. 우와, 지금 깨졌네?
응.
헐, 여기 주, 여기 괜찮은 거 맞아?
어쩔 수 없어. 다 똑같아.
와, 지금 깨졌어. 이거 깨진 것도 모르고 밥 먹고 있겠지?
응.
야, 씨, 우리 차에 뭐 있어? 이거 내 넥 필로우 괜찮아? <laughs> 어? 저기 안에 뭐 넣어놨었나 봐, 바보같이.
응.
네, 이거 약과 괜찮아? <laughs> 어? 숨겨, 숨겨. 우리 트렁크에 뭐 없지? 우리 콜라 괜찮아?
어? 우리 콜라 괜찮냐고? 아, 내 목, 지금 내 목베개 숨기러 갔다. 야, 목베개 숨기지 마! If they think there's something else. 여러분, 저희 <laughs> 리차드 콜라까지 들고 왔어요. <laughs> 근데 우리 차 절대 지켜. 얼마 전에 타이어도 터졌었는데.
여기 동네는 좋았는데.
여기 동네 되게 좋은데 어떤 놈이야. 여기 되게 이뻐요, 동네. 이것 봐요. 집들 되게 이쁘죠? 여기가 Fillmore Street이라고 약간 쇼핑, 쇼핑거리? 음식점 맛있는 데랑 store 약간 쇼핑할 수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모여 있어요. 다운타운은 요즘에 좀 너무 위험하고 갈 데도 없고 <laughs> 어, 다 사람들이, 난폭한 사람들이 거기 많아가지고 안개가 자욱해요, 지금.
어, 다 사람 깨지고.
추워졌어요. 아, 역시 이쪽은 춥다. 재팬타운 쪽은 맨날 이러는 것 같아. 우리 집 쪽은 아니래요. <laughs> 여기 너무 추워.
엄마 어디 먼저 식당 가고.
다, 어, 근데 오늘이 토요일이어가지고 다 많이 닫았어요. 지금이 거의 여섯 시가 넘었거든요. 여기에 룰루레몬도 있고 이 근처에 세잔느 옷가게도 있고. 어머, 저 강아지 너무 귀엽다.
이렇게 됐어?
어, 너무 귀엽다. <laughs> 어, 사람 그렇게 많이 없네?
조심. 여기다.
저희가 온 데는 여기 새로 생긴 little shucker라는 식당이에요. 해산물집이에요. 이렇게 oyster가 유명한 집이에요.
Sitting outside, can get you squared away right now. Otherwise, it'll probably be around thirty minutes.
thirty minutes?
Yeah, the tables that you see are for reservations in like the next ten minutes.
Good.
아, 이거 sit outside.
Outside.
Yeah, it's a heated patio, so it shouldn't be that bad. If you get a glass of wine in you, you'll be fine.
<laughs> 나쁘지 않아요. 따뜻해요. <laughs>
따뜻해요. 여기도 조심해야 돼.
왜 카메라 갖고 누가 도망갈까봐?
어. <laughs> 해산물 먹고 와인도 드셔야 돼.
와인도 시켰어요. <laughs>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laughs>
Oyster.
어, 그냥 세게. 왜냐면 리차드는 많이 안 먹어.
리차드가 굴을 싫어해서 세 개만 시켰어요. <laughs> 갑자기 비가 와요. <laughs>
짠.
맛있는데?
앞이 안 나.
별로지 너? <laughs> 되게 이쁘다.
이쁘게 줄게.
고마워요. 이거 한 입에 다 먹는 건가?
한 입 먹으면 맛있지. 하지만 못 먹으면
한 입에 다 먹어볼게.
버터 같아.
음.
맛있다.
음. 근데 진짜 와인이랑 잘 어울린다.
<laughs>
Price and your little please, sir.
Thank you.
Thank you.
와.
Thank you.
Wow. 오.
Oh, be careful.
맛있겠다.
짠.
어, 이거 그 케찹 그거다. 어, 맛있는 케찹.
맛있는 케첩. 그 white wine butter 요리하는 거.
이게 어떻게 메인일 수가 있지?
응?
에피타이저 아니냐, 이거는?
이거 메인이야?
근데 이게 어떻게 메인이냐고.
몰라.
누가 이거 먹고 배부른 거지? 빵. 어, 뭐 빵 먹어봤어? 빵 빨리 먹어봐.
아직 안 먹어. 아직.
랍스타롤이에요.
랍스터로. 짠. 맛있다.
음. 랍스타가 엄청 많네.
음.
디저트로 치즈케이크 시켰어요.
치즈케이크.
되게 신기하게 생긴 치즈케이크네. 제가 생각한 치즈케이크랑 많이 달라요. 먹어봐요.
하나, 둘, 셋. Vanilla bean.
몰라. Cactus 같아.
먹어봐.
싫어.
맛있어.
Hello, Ramona.
처음 먹어보는 치즈케이크 맛인데?
I can't shake the simplest feeling beyond the ghost.
여기는 잼, 치즈,
We stand on the opposite shore. Hello, Ramona. I reached.